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십일일, 삼월의 마지막 날 수요일입니다. 아, 농지구입을 한 문재인 대통령이 농지 단속을 하고 세종시에는 이해찬 나들목이 있고 등등 이러한 상황을 보면서 사설자, 에, 조선일보 사설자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윗물이 맑은 정권, 그것이 필요한 거 아닌가라는 그런 제하의 글이 실렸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반부패 정책협의회에서 농지 취득 심사를 대폭 강화라고 했습니다. 농지 취득 심사를 대폭 강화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부동산 부패 청산이라고 적힌 마스크까지 딱 끼고 말입니다. 그런데 문 대통령은 작년 사월에 이 경남도 그 양산 농지를 십억 사천만 원에 샀고 이 땅은 대지로 변경됐습니다. 땅값은 삼억 오천만 원 올랐다고 합니다. 농지 취득을 하려면 농업경영계획서를 제출해야 하는데 문 대통령은 계획서에 영농경력 십일 년이라고 적었습니다. 문 대통령이 십일 년 농사를 지었다는 것을 믿을 대한민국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야당이 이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이 사설자는 야당이 문제를 제기하면서 좀스럽다고 비난을 했다는 겁니다. 야당이 이 문제를 제기하자 딱 제기를 하니까 어? 누군가가 좀스럽다 비난했다는 겁니다. 본인은 믿을 수 없는 영농계획서로 농지를 사서 대지로 바꿔놓고 다른 사람이 그렇게 하면 단속하겠다는 거. 이게 말이 되느냐라는 요지의 사설입니다. 결국 문 대통령은 묘목을 빼곡히 심어가지고 투기하는 적폐도 단속하라 이렇게 지시했습니다. 묘목을 빼곡히 심어가지고 투기하는 그런 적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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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폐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그것도 단속하라고 지시했습니다. 그런데 문 대통령 처남은 경기 성남시에 보유한 그린벨트가 수용되면서 사십칠억 원의 토지 보상 차익을 얻었습니다. 지금도 인근의 처남이 보유한 그린벨트에는 묘목이 빼곡히 심해 있다고 사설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처남은 문 대통령이 말한 묘목 보상금을 노린 적폐에 해당되지 않는 건가? 라고 의문을 표합니다. 대통령은 얼굴색 하나 변하지 않고 남 얘기하듯 말했다고 사설자는 지적했습니다.
이해찬 전 민주당 대표 한번 볼까요? 이천십이 년 세종시의 국회의원에 당선된 직후에 세종시 전동면 일대 농지를 일억 삼천팔백육십만 원에 샀습니다. 삼 년 뒤 농지 일부가 대지로 전환됐습니다. 그 땅값이 사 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자, 당대표 시절인 이천십구 년 한국도로공사는 이 땅에서 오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나들목, 소위 연기 인터체인지라고 그러죠. 연기 아이씨, 그걸 만들기로 했습니다. 이거는 바로 예비 타당성 조사를 반드시 모든 걸 거치게 되는데 예비 타당성 조사 때는 없었던 나들목입니다. 전체 공사비도 사천억 원이 늘었습니다. 주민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해찬 나들목이라고 부릅니다. 거기를 이해찬 나들목이라고 부릅니다. 자, 당연히 주변 땅값도 올랐습니다. 계획에도 없던 나들목이 여당 대표 땅 주변에 생긴 것이 과연 우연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이해찬 전 대표는 윗물은 맑은데 바닥에 가면 잘못된 관행이 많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윗물은 맑은데 바닥에 밑으로 내려갈수록 잘못된 관행이 많다. 밑에 탓했습니다. 윗물은 맑다고 했습니다. 이 정권의 윗물은 맑다고 했습니다. 대통령의 농지 취득과 여당 대표 땅 주변의 나들목을 보고 윗물이 맑다고 생각할 국민이 그러면 몇이나 되겠습니까? 김상조 전 청와대 정책실장 며칠 전에 그만뒀죠. 자신이 주도한 임대차 삼 법을 시행하기 이틀 전에 자기 집 전세를 일억 이천만 원 올렸습니다. 일반 국민은 전셋값 못 올리게 막아가지고 전세 구하기도 힘들게 만들더니 자신은 이득을 취했습니다. 또 자신이 사는 전셋값도 올라서 목돈이 필요했다고 변명했는데 통장에는 십사억 원이나 되는 목돈이 있었다는 겁니다. 지분 쪼개기, 땅 구입 이런 걸로 투기 의혹을 받은 여권 그 국회의원 단체장만 지금 열 명이 넘는답니다. 이게 이제 빙산의 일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러고도 윗물이 맑다고 하는 말들이 그렇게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흔히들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하죠. 자기 허물은 보지 못하고 남의 허물만 보이고 또 자기를 잘 보, 살펴보지 못하는 정권이 저기 읍면동 직원까지 재산 공개하겠다고 어, 하라고 이렇게 요구하고 있는 것. 이게 말이 합당한 겁니까? 아무리 선거 때 선거용으로 어, 질러대는 어, 무슨 카드라고 하지만 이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랫물 타다기 전에 깨끗하지 않은 윗물부터 좀 손 좀 씻고 그럴 수 없습니까? 윗물 손 한번 이렇게 한번 벌려보십시오. 그 손이 얼마나 깨끗한지 안 깨끗한지를 갖다.
네. 조선일보 사설 농지구입 문의 농지단속하고 세종시에는 이해찬 나들목. 바로 이런 것이 윗물 맑은 정권, 이렇게 얘기를 제목을 걸었습니다. 내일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가 뛰노는 태양은 다시 떠오릅니다. 이제 얼마 남았습니다. 자, 사월 칠일 선거도 있고 투표에, 투표장에 나가서 나의 주권을 행사하고 그 다음에 일 년 있다가 실시될, 이제 일 년도 채 안 남았습니다. 이 대선 고지에 아주 단단한 마음으로 대한민국을 지킬 사람을 뽑아내면 되는 겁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